다른 사건들 선고를 주로 열 시에 선고했는데 어, 대통령 선고는 유독 열한 시로 한 것, 이게 좀 수상하다라는 거예요. 심지어 대법원 관계자조차, 다음이요. 헌법재판소 선고는 열 시에 하고 여러 선고가 있을 경우에 뒤에 선고는 두 시에 하는 것이 업무 프로세스인데 오전 열 시에 선고, 열한 시에 선고하는 거, 이건 이유가 있을 것 같다. 대법원 관계자까지 이렇게 말합니다. 그러면 국민의힘 반응 듣고 제가 이현정 의원님 의견 여쭤보겠습니다.
아, 날짜가 잡히고 그리고 또 이 선고 시간이 열한 시로 잡혔더라고요. 이 열한 시로 잡힌 게 좀 의미심장하다.
왜요?
왜냐하면 그 예전에 보통 한 열 시쯤 잡혀가지고 그 각자의 재판관들의 의견이 굉장히 많을 경우 그 각자의 의견들을 전부 다, 다 선고할 때 다 읽지 않습니까?
예. 예.
생각보다 간단하게 끝나지 않느냐 이러한 예측을 하시는 분도 계셨어요.
아하.
딱 결정을 내린 걸 보고 아, 이거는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 왔다.
예. 아.
그러니까 사 대 사로 됐기 때문에 더 이상 마흔여 후보자를 임명한다 하더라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헌재에서 이제는 결정을 내린 것이 아닌가.
예.
저런 이유로 열한 시가 좀 의미심장하다 했는데 이현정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?
그래서 다 이제 자신들의 어떤 바람을 넣어서 이제 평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박근혜 전 대통령도 제가 알기로 오전 열한 시에 했습니다.
네.
왜 그러냐면 이제 당시에 평결을 그날 오전에 했기 때문에 평결 시간이 이제 또 지연될 수가 있는 거고, 평결 끝나고 난 다음에 또 발표문을 가다듬어야 되는 시간적인 필요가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마 열한 시에 했고, 그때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 이십, 한 삼, 사 분요? 그 정도 이제 판결문을 읽고 이정미 당시 수상 대행이 어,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, 뭐 이렇게 이제 해서 결론이 난 것인데요.
네.
아마 이번에도 어, 제가 볼 때는 이 선고는 다른, 물론 뭐 딴 사건도 중요하지만 대통령 선고 사건은 워낙 중요하다 보니까 아마 당일날 오전에도 조금의 어떤 시간적 여유를 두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물론 뭐 이미 평결은 끝났다고 하지만 어, 이 나중에 어떤 선고문을 어떤 발표하고 또 선고를 가다듬는데 오전 중에 어떤 시간이 좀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또한 선고의 어떤 분량 자체는 그렇게 많지 않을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. 어, 예전에도 보면 다 삼십 분 내외로 했고 그 안에서 어떤 개별 의견, 뭐 각하 의견, 기각 의견 이런 것들이 이제 발표가 됐기 때문에, 물론 이번에는 아까 우리가 이야기했던 다섯 가지 이제 쟁점 사안들이 있지 않습니까? 이 쟁점 사안에 대한 판단들을 아마 계속 할 겁니다. 이제 그런 측면을 본다면 글쎄요, 제가 뭐 그러니까 추측만 해본다면 어제 평결이 이루어졌다면 의외로 어떤 이 논쟁 자체가 그렇게 길지 않는 뭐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또 생각해 볼 수도 있고.
음. 아. 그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요?
그러니까 뭐냐면 어, 그동안에 평결을 꽤 오래 했지 않습니까?
그렇죠.
평의를. 그러면 거기서 대충 의견들이 정리가 됐다라고 이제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.
예.
그러니까 그런 상황이고, 그다음에 이제 열한 시에 한다는 것은 일단 선고문을 읽더라도 열두 시 전에는 모든 게 다 끝나는 뭐 그런 상황으로 되지 않을까라는 추측은 해봅니다.
그러면 좀 의견이 모아질 것 같다 이런 취지십니까?
일단 의견이 어느 정도 좀 한 곳으로 모아진, 너무나 많은 의견이 있으면 각자 의견을 읽는데 꽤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요. 기각 의견, 각하 의견, 인용 의견 뭐 이런 것들을 읽으려면 꽤 시간의 분량이 그 크기 때문에 열두 시가 넘어가면 사실은 생중계하기도 조금 어, 점심시간이니까 뭐 그런 면도 있을 텐데 <clears throat> 어쨌건 좀 한쪽으로 의견이 모아졌을 가능성 뭐 이것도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